네, 안녕하십니까. 웜홀코인 홀더 여러분들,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팔월 이십구일 기준 웜홀코인 백삼십육 원 십구 퍼센트 정도 단기 급등 중인데요. 여러분들이 웜홀이 대체 무슨 코인이길래 이렇게 급등 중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국내 시장에서만 조금 조용할 뿐이지 해외에서는 이미 잔뼈 굵고 이 초대형 운용사들이랑 협업까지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웜홀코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웜홀을 왜 집중해야 되는지, 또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매수가 매도가 짚어드리면서 전체적인 crypto 시장과 함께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이번 불장 주인공이 될 수 있을 만한 엄청난 폭등이 기대되는 그런 코인까지 오픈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급등 원인부터 보자면은 이번에 웜홀 재단에서 뉴욕의 글로벌 생태계 허브 공개하며 금융, 금융계 연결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허브는 글로벌 금융의 중심에서 생태계 협력과 혁신을 지원하겠다는 웜홀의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라고 할 수가 있고, 즉 세계 금융 중심지에 물리적인 거점을 마련함으로써 생태계 파트너들과 직접 협력하고 금융 인프라의 미래를 가속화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심지어 충격적인 내용 말씀드리면은 웜홀이 협력하고 있는 것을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 뿐만 아니라 아폴로, 반에크, 또 구글, 솔라나, 서클, 유니스왑 등 라인업 미쳤죠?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업들을 웜홀이 지금 기존 금융과 인터넷 경제를 연결하고 있는 중입니다. 심지어 유니스왑 덱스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multichain 프로토콜이 웜홀인데, 유니스왑 브릿지 평가위원회에서 보안 전문가가 무조건적으로 승인한 유일한 cross-chain이 웜홀이기도 합니다. 자, 정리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자, cross-chain 메시지 전달 프로토콜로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뭐 비엔비 체인, 아발란체 등 서로 다른 체인들을 넘어서 정보를 주고받게 해주는 기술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최근 들어 블록체인 산업에서 multichain 전략이 강조되고 있는 흐름 속에서 웜홀의 기술력은 상당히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처럼 모든 지표가 이 웜홀의 폭발적인 상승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자, 정말 단순하게 차트만 보더라도 지금 최저점 바닥 구간에 위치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칠월 들어와서 이 상승 추세에서 가격을 잘 끌어올렸지만 팔월 들어와서는 조정과 횡보가 반복되는 가운데 어제 오늘 정말 심상치 않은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이 시원하게 장대 양봉을 뽑아주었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 앞전에도 여러 번 막혔던 매물대 지지 저항선인 백오십 원 돌파 여부가 제일 큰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이 구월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해주는 시점으로 웜홀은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겁니다. 최소 삼백 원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보고 있고요. 이후 불장 탄력 받으면 남은 하반기 신고가 경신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는 호재나 뉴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체크하면서 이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돈을 벌어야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특별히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이 웜홀 대응 전략, 확실한 매수 매도 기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예전부터 이 웜홀에 대한 모든 정보를 트래킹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이 비중 관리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웜홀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현재 물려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 제가 수익권으로 탈출할 수 있는 대응법 보내드리고, 수익이신 분들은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최고점 매도가 잡아드리겠습니다. 또 신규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눌림목 구간 왔을 때 매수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이 상승 모멘텀과 호재가 넘쳐나고 있고, 지금까지 조정 나오면서 저점 바닥을 잘 다져놨기 때문에 큰 펌핑 한 번은 무조건 나올 겁니다. 그때 우리는 매수, 매도 잘 해서 수익 챙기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웜홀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자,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관망해보셔도 괜찮으니까 정보 받아보시고, 자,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재미있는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이번 불장 주인공이 될 수 있을 만한 엄청난 폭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절대 아무 데서나 들을 수 없는 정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crypto 시장의 가장 핫한 키워드가 뭡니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죠. 최근 미국에서 트럼프가 서명하여 화제로 떠오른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이 지니어스 법과 관련하여 은행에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이 기존 스테이블 코인의 입지를 위협할 만큼 엄청나게 빠른 성장을 언급을 했고, 또 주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이 서클이 최근 나스닥에 상장이 되고 단기간에 무려 이 팔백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폭등을 기록한 데다가 고점 기준 시총이 약 백조 원을 돌파하면서 코인베이스를 넘어서는 기록까지 달성하고 스테이블 코인 메타에 대한 관심이 크게 늘어나는 바탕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미국 최대 코인 거래소인 이 코인베이스도 서클의 스테이블 코인인 이 유에스디씨를 기반으로 하는 결제 플랫폼을 최근에 공개한 뒤 시총이 사상 최대치인 일천억 달러, 약 백삼십조 원 이상을 달성할 정도로 엄청나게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선거 공약으로 내세웠던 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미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첫 발의에 들어갔고 스테이블 코인 발행 레버리지길이 열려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을 이 제도권으로 편입하기 위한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주요 빅테크 플랫폼인 카카오, 토스, 네이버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을 잡으려고 전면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미 뭐 카카오나 토스 같은 경우는 이 티에프를 구성해서 사업성 검토에 착수했고, 네이버도 준비에 들어간다고 이야기가 나온 만큼 현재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도 발빠르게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기에 더해 너무나도 유명한 이 트럼프 일가가 운영 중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도 이 유에스디원이라는 토큰을 발행할 정도로 지금 정부나 기관들, 대형 브이씨 투자자까지 모든 관심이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처럼 스테이블 코인하고 관련된 암호화폐와 주식 급등 사례가 계속 조명되는 상황에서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프로젝트가 강력한 성장세를 보여주면서 코인 상승장을 주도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시점에서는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을 잘 지켜보고 정부와 제도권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 이번 불장 사이클에서 꼭 담아두셔야 하는 코인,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폭발적인 성장 가능한 종목들 오늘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자, 다가올 불장에서 이 스테이블 메타에 주목받을 수 있는 이런 코인들 저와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에 찾아온 기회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속는 셈 치고 단돈 만 원이나 십만 원만이라도 투자해보세요. 최소 못해도 삼천 퍼센트에서 오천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사 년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불장 놓치지 마시고 저와 같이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실 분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스테이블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 오늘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수익 간절하신 분들 밑져야 본전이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관망해보셔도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기회 드렸고 잡는 건 여러분들 몫입니다. 혼자 고민하면서 존버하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이번 불장에서 우리도 큰돈 한번 벌어봅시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코인길잡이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